안녕하세요, 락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마산동 상가주택 경매 물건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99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17평, 감정가 19억인데 현재는 34%까지 떨어져 있는 6억 6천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2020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 컨디션이 좋다고 볼 수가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2020년 9월 4일에 근저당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임차인들을 보시면 대부분이 다 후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권리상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임차권 등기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층에서 4층 일반 건축물 대장의 건물 현황도에 표시된 확장형 발코니에 제시외 부합물이 소지한다. 이 내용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인근의 상가주택으로 검색을 해서 살펴보면요. 제일 저렴한 게 14억부터 나와 있고요. 다가구 같은 경우는 18억부터 있는 그런 시세를 갖추고 있는 동네이긴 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감정가는 19억이 조금 비쌀 수는 있겠죠. 하지만 6억 자체는 금액이 나쁘지 않다. 이곳 같은 경우는 원룸이 아주 많은 그런 주택 같진 않거든요. 그렇게 되면 방빼기를 하더라도 이 정도 감정가와 최저가의 차이가 난다면 대출이 어느 정도 잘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곳을 제가 한번 주변에 다녀왔는데 한번 살펴보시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다가구나 이런 상가주택이 많이 몰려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여졌고, 대부분의 건물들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신축 쪽에 속하는 그런 건물 컨디션이라고 살펴봤습니다. 이곳이죠. 바로 정면에는 이곳인데 1층에는 현재 상가가 있었고 불을 켜고 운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대로 찍을 수는 없었지만 이 옆모습과 뒷모습을 보면요, 전반적인 컨디션은 아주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도시가스가 총 5개 계량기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내부에는 5가구 정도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죠. 여기 우편함에서도 현재는 5가구가 있고, 그리고 이곳은 지금 건물 자체가 굉장히 크고 아주 깔끔하고 컨디션도 좋아 보였어요. 저는 한 층당 한 세대씩 있는 줄 알았는데 한 층당 2세대, 그리고 마지막 주인 세대층까지 봤을 때는 총 5가구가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요. 한 층당 2세대씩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한 20평 정도씩은 나올 수 있을 법한 공간이기 때문에 아주 좁은 주택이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주택 옆에는 이런 재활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었고, 주변은 굉장히 조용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로 인근에는 편의점이 바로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걸어 나가면 편의점이 있긴 있었지만 주변에는 이렇게 주택들만 모여 있어서 그런 인프라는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약간 어떻게 보면은 가장자리라 그럴 수 있겠지만 안쪽으로 가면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신축 건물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쪽 주변을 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잘 한번 살펴보시고 주변 분위기 파악도 잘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대비 저렴하게 나와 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실거주하면서 월세도 받으실 분들은 이런 물건 한번 잘 한번 살펴보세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